엘에이 교육위원회는 오늘 네 시 사천여 명의 교사와 약 천 명의 교직원 감원 통보를 통과시켰습니다. 이번 감원 통보는 이천십일 년, 이천십이 년 학기의 예산이 사억 팔백만 달러가 삭감될 것으로 예상하고 마련된 것입니다. 엘에이 한인타운에 위치한 한 초등학교의 경우 한 명의 교사에게 전담되는 학생 수는 현재 스물다섯 명. 하지만 교사 감원이 시작되면 한 교사가 약 서른 명의 학생까지도 맡아야 할 상황입니다.
우리 아이들을 계속 이렇게 잘 교육시킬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돼요.
또한 학생의 위생을 담당하던 관리인도 절반으로 감소될 위기에 몰렸습니다.
저희들이 아무래도 학생 숫자가 늘면 늘수록 선생님하고 학생들하고 대화하는 시간이 자꾸 좁아지기 때문에 이제 그 quality minute spending 하는 게 아무래도 적어지고.
커네티컷주의 경우 주정부에서 학생 한 명당 투입되는 일 년 교육비는 만 칠천 달러에 달하고 있으나 캘리포니아의 경우 그 절반에 못 미치는 학생 한 명당 칠천 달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같이 캘리포니아주의 교육 현실에서 교육 예산을 더 삭감하게 된다면 우리 학생의 미래를 외면하는 것과 다를 게 없다는 지적입니다. 다음 달 중순경 치러질 교육위원회 선거와 유월 선거에 한인 유권자들이 적극 참여해야지만 우리 학생들에게 양질적인 교육 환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 교육위원을 어떻게 뽑느냐에 따라서 교육 삭감의 그 디테일도 달라집니다. 또 캘리포니아 주민들한테 물을 거예요. 그게 패스되면은 어, 교사 감원도 적을 거고 그게 패스 안 되면은 더 많은 그 어, 예산이 어, 필요할 것입니다.
특히 유월 선거에서 브라운 주지사가 제의한 세금 인상안 연장안이 부결될 경우 학급당 학생 수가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 한인들로서는 세금 인상이냐 아니면 교육 예산의 악화냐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인들이 적극적으로 투표에 참여해 학생들의 양질적인 교육 환경을 지켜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